아빠! 아빠! 아빠!
아빠는 왜 찾냐?
야, 잠깐만, 잠깐만! 자, 이번에 시민과의 싸움이다.
이렇게.
어? 오케이?
응.
잠깐만, 야, 야, 일로 오면 어떡해. 내가 왔구나. 어, 내가 와놓고.
니가 왔잖아. 어이구. 야, 수영장에 왜 빠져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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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오면 어떡해. 잠깐만. 아, 짜증나.
아, 내가 왔냐고.
아, 아, 왜, 왜, 안, 아니.
<laughs> 내가 왔냐고.
야, 얘는.
야, 차! 야, 완전 좋은 거.
야, 차 타, 완전 좋아! 람보르기니 같이 생겼어!
내려! 이 자식!
아, 야, 간지럽힌다, 얘, 프랭클린. 아, 어디, 어디서 은근슬쩍 여자 간지럽히고 있어. 아, 은글맞은 녀석. 이번에는 무적을 쓸 건데, 어? 경찰과의 싸움이 아니고, 그, 시민들을 막 죽일 거야.
아, 그래? 그럼 경찰 뜰 텐데? 경찰 무시할 거야?
어, <laughs> 무적.
헐. <laughs> 총 쏘, 열심히 총 쏘는데 무시해.
총알만 아까워. 탄피 잃어버려서 맞아. 김상병한테.
헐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!
기다려봐. 야, 여기서, 야, 여기서 쓰자. 야, 잠깐만. 잠깐만, 무적 쓸 때가 좀 기다려주세요. 아.
껐네? 나 조금만. 아, 사람 안 때려. 아, 안 때려. 이것도 안 때려. 이것도 안 때려.
내 건데 왜 그래? 아, 진짜. 아, 아, 잠깐만. 일본 할아버지가 왜 쳐?
나한테 그래.
아, 니한테 그런 거 아니야. 아, 짜증나. 그 터치가. 그 터치가 안 되지? 니가 살짝 움직이고 있어봐.
어디로 가질 않고 그냥 저거 구경해야겠다. 헐. 진심 못생겼네. 이 캐릭터도 못생겼지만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진짜 못생겼어. 됐어, 줘.
응. 옥상으로 올라왔어.
옥상으로 왜 올라오냐?
<laughs> 나는 자유인이다 하려고 뛰어내리게. 뭐해?
아, 왜 해, 이거 갑자기. 아, 짜증나네.
버그 쓰려다가?
됐다, 가자.
됐다.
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
응, 가자.
자, 일단 자동차 내 거니까 이거. 아까 뺏었지 마.
뭐 네 거야.
어야, 뭐야.
오, 어쩐다.
이 운동신경 하나 끝내줘. 근육빵빵이잖아, 이거.
응. 이게 끝내준다고? 참 끝내주네.
야, 불꽃 나온다. 아, 불 나와, 불꽃이야.
알아.
자, 이번에 시민들과의 싸움.
불 나오면 저거 빨래잖아. 시민 많은 데 가자.
잠깐만, 시민과의 추격전을 벌여보겠습니다.
가자. 한 대 때리고 튀게 만들어.
한 대 때려, 한 대 때리면, 어, 뭐야.
튀게 만들어.
야, 왜 죽어.
어이구.
야, 한 대 맞아도, 야, 그, 야, 돈 나왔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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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밀으면 얘네가 돌아가. 도망가.
뭐야!
<laughs> 이 여자 안 도망가.
일어서!
아? 헐. 밀어. 야, 그냥 밀으라고. 그럼 튀.
에, 자, 자, 이 자식을 쫓, 이 녀석을 쫓아보겠습니다. 이리 와, 임마!
별거. <laughs> 별것도 아니네.
야, 경, 아까 전에 경찰하고 했을 때는 완 차원이잖아, 차원이, 차원이.
도망간다. 도망가. 아이, 달려.
아, 총으로 쏘면 좀 재미없겠지? 아까 총으로 많이 쐈잖아.
총 재미없잖아.
야, 주먹 때려야지.
퍽.
이게, 아, 그 총 대신 칼. 칼이 좋지.
아, 칼 너무 잔인하다.
아, 괜찮아.
진심.
아, 또 찔렀어.
<laughs> 야, 너무 잔인해.
이거 야경봉.
아, 야경봉.
좋아, 야경봉 좋다.
박으면 짱 재밌겠는데.
닥토, 닥토.
<laughs>
잠깐만, 시민과 추격전. 자, 경찰하고 싸우면서 시민과의 추격전을 벌여볼게요. 야, 저기 구급차 온다. 야, 구급차 때리자. 구급차, 여기 F, 에프아이비인가? 걔네도 막 온다. 걔네도 와서 수사한다. 잘 봐. 수사한다, 봐봐.
헐.
경찰 다 와. 어, 저기 있네, 저기 왔어.
Hello, 경찰. 뭐해?
아, 왜 이래, 프랭클린!
퍽.
어?
퍽. 퍽. 퍽.
아, 저기, 니가, 니가 아까 나 죽였지?
<laughs>
어? 나 죽인 놈. 야, 왜 이래, 얘. 주, 경찰은 죽으니까 또 불쌍해서 안 때리는 거 봐라. 역시 프랭클린 착해.
퍽.
착해가지고 때리는 거 봐라.
<laughs> 야, 거기 들어서, 아! 그만 때려! 아프네!
아프단 말도 안 했어요. 자, 아, 경, 근데 시민과 추격전 하다가 왜 얼떨결에 갑자기 경찰하고.
그러게. 이상하네. 제목하고 안 맞잖아. 제목 바꿀래? 못해.
야, 봐. 야, 중간에 내려! 아, 이런 게 스턴트!
어. <laughs>
아, 경찰은 내가 불쌍하진 않나 봐, 이 자식들. 어? 내가 복수해주마. 야, 진짜 무섭게 생겼어, 얘가 봐봐.
미니건, 헐.
<laughs> 완전 무서워.
<laughs> 좀, 좀비야, 좀비.
야, 소리, 야, 야, 시민들 소리 봐라.
경찰은 꺼, 경찰은 넌 꺼지고.
우와.
나와 임마. 너네들 때문에 시민들 잡을 수가 없잖아. 이 자식이 어디서 안경 벗겨지네.
이, 이, 선글라스거든. 야, 저 시민 잡아!
저기다 저기다. 야, 이거 완전 빨라. 할아범탱이 주제.
<laughs>
아, 할아범탱이 빨리 와. 이리 와. 아, 저 왜 이렇게 빠르냐고. 야, 왜 이렇게, 야, 뭐야? 할아범탱이! 아, 쟤 앉아봐. 포기했어. 내가, 내가 포기한다, 내가. 진짜. 내가 웬만해서 포기하는 사람 아닌데.
쳐버려. 보기도 싫어.
아, 저 경찰 이 자식들. 아, 묻혔어. 야, 피하기 싫. <coughs> 도시에서 너무 난동 부리는 거 아닐까, 근데?
그러니까.
다음에 시골에서 하자.
어? 아.
어쨌든.
사람 저기 많잖아. 아, 시골 경찰이 약하니까.
다음에 시골 가서 하자. 시골 경찰 약하잖아.
그래?
야, 얘 뭐야? 야, 경찰 너 왜 이래? 와, 경찰 주제에 감히.
<laughs>
경찰이 이러면 안 되지, 임마.
왜 이래?
경찰이 어떻게 내가 뒤에서 어떻게 온지 더, 어떻게 당하냐. 잘 박았어.
<laughs> 자연인!
난 잘, 아, 새끼. 어, 야, 야, 뭐야, 경찰.
<laughs>
야, thank you, 경찰.
자연인이네, 자연인.
감사합니다. 아, 자연인 여기서 좀 하고.
한 번만 자연인 좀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고마워. 이 은혜 평생 잊지 않을게. 자연인이다.
으아!
어.
내려.
재미가 없네. 야, 바퀴 터졌어.
바꿔 다시.
뭐하냐?
저 뭐하냐?
기어다녀. 밟아.
아, 이리 와. 여기 와.
이거라 타자.
내려, 빨리 내려. 나 이십이 초 남았다고, 임마. 이십이 초 안에 여기 탈출해야 돼. 야, 경찰 지금 있는 일이 얘네밖에 없지?
퍽. 퍽. 야, 오토바이 쳐버려.
야, 됐어, 경찰.
날아가면 정말 재밌는데.
저 뭐하냐, 쟤네.
오토바이 쳐.
야, 지금 별이 저번에 다섯 개까지 떴는데 이번에 세 개밖에 안 떴어.
그러게? 깜빡이는데.
괜찮아. 이거 추격전이잖아. 경찰 나와.
아이고, 경찰이 없어야지 재밌지, 추격전은. 아, 저 오토바이 쳐야 되는데, 아.
근데 경찰, 경찰 뜨게 돼 있어. 근데 어쩔 수 없이.
응. 안 뜨게 되면 좋은데.
안 뜨면 좋은데. 아, 근데 안 뜨면 재미가 없잖아, 싸울 때.
응. 야, 열차다. What the?
내가 그냥 죽어버리자, 그냥. 아, 죽으면 재미없지. 그냥 마지막까지 난 한 명이라도 죽이고 쓰러진다. 노숙자다, 그 노숙자까지.
야, 다 그래. 지가 지네가 알아서 총, 총알 있는 대로 뛰어오네. 야, 불쌍하다, 얘. 마이클, 아닌가?
프랭클린이잖아.
아, 그래? 일단 차에 타!
와, 샷건 한 대 맞았다고.
어.